칠백육십일 번입니다. 여기는 이제 원이 처음으로 등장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원이 하나 있고요. 원의 중심, 원 가운데 있는 점을 중심이라고 부르죠. 중심의 좌표는 제가 일, 이라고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원의 정의란 건 뭐냐면 중심에서부터 일정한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점들의 모임, 이게 바로 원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일정한 거리, 요거를 반지름이라고 부르고요. 반지름은 제가 삼이라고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원의 방정식을 지금부터 구할 건데 원의 방정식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방정식. 그러면은 원 위의 점을 x, y라고 놓습니다. 이렇게 놔주시고, 그러면은 이 x, y와 일, 이 사이의 거리가 삼이다 라고 식을 한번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를 써주시고 x, y와 일, 이 사이의 거리니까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이의 제곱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는 삼이다 라고 식을 세워주시면 이게 바로 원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거를 요 루트가 좀 거슬리는 거야. 그래서 양변을 제곱을 해서 루트를 없애겠습니다. 그러면은 삼을 제곱하니까 얘가 구가 되겠죠. 그래서 요게 바로 원의 방정식의 최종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요게 원의 방정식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요 원의 방정식을 보고 여기서 이 원의 중심을 뽑아낼 줄 아셔야 되거든요. 자, 원의 중심 뽑아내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중심 뽑아내는 방법은 첫 번째, 여기 x 빼기 일의 제곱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요 x 빼기 일이 영이 되게 만들어주는 x값. 그래서 바로 x값은 일이겠죠. x에다 일 대입하면 영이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y 빼기 이의 제곱이죠. 그러면 요거를 영이 되게 만들어주는 y값. 네, 걔가 바로 중심의 y좌표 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이 중요하죠. 반지름. 중심과 반지름이 중요한데, 자, 반지름 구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반지름은 여기 옆에 있는 구 있죠. 구. 구가 반지름이면 참 좋은데 구가 반지름이 아니라, 자, 여기 구에다가 루트를 씌운 값, 걔가 바로 반지름이다. 그래서 반지름은 삼이다. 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연습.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삼의 제곱은 십칠이라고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원의 중심을 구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원의 중심은 먼저 요게 영이 되게 만들어주는 x좌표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요게 영이 되게 만들어주는 y좌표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심은 마이너스 일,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은 여기 뒤에 있는 십칠이 반지름이면 참 좋은데 요 십칠에다가 루트를 붙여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루트 십칠, 네, 요게 반지름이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연습해 볼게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로 갑시다. 그러면 아, 요거 같은 경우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중심, 중심, 중심은 어, 가운데 중자로 쓰자. 중심의 약자. 자, 중심은 요 x제곱만 있을 때는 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 y제곱만 있으니까 요것도 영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지름은 r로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그럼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다가 루트를 씌워도 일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중심의 좌표가 영, 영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문제를 이제 풀어볼게요. 요거는 지워주시고 원의 방정식 했고 원을 또 그려드리겠습니다. 원을 그릴 거고 중심의 좌표가 바로 삼, 마이너스 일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원 위에 있는 점을 하나를 또 가르쳐 줬습니다. 오, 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바로 반지름이 되겠죠. 그래서 반지름을 구해 봅시다. 반지름은 루트 오에서 삼 빼면 이죠. 그래서 제곱해서 사, 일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이죠. 또 제곱해서 사. 그래서 반지름은 루트 팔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반지름까지 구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원의 방정식을 세워볼게요. 자, x 써주시고 중심의 좌표가 삼이네요. 그러면은 요거는 x 빼기 사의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y 써주시고 중심의 y좌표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러면 y 더하기 일의 제곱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반지름이 루트 팔이니까 요 루트 팔을 제곱한 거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팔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원의 방정식이 완성이 됐습니다.